어, 야.
야, 클로브 104, 클로브 104.
클로브 26.
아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진짜 개빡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근데? 어, 얘?
스파이크가 중앙에
소바 66.
봐줘, 왼쪽 봐줘. 오른쪽 봐줄게. 나이스 A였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이스 진.
와, 진짜.
이 장장은 여기야. 봐주지 않겠어. 여기 총이다.
야, 미드둘, 미드둘. 미드 셋이다, 이거. 여기.
잘 있으라.
좋다.
B 갈게, B 갈게, B 갈게.
어? 근데?
아, 지랄, 아, 총알. Z 120. 뭐야, 본다.
도망칠 곳은 없다. 그게 다야? 이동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만, 시간만.
그림자 소환. 안녕.
아, 있네. 둘 다 있다.
여기다. 잘 가라. 궁극기 준비됐다. 아직 안 돼.
아니, 다 이겨주는데.
아, 밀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응.
잘 있으라고. 아직 안 돼. 도망칠 곳은 없다. 그렇게는 안 되지. 또 해냈구나.
아, 쏘리.
스파이크 설치.
망상 있어, 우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완벽해.
아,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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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 올베 베이스야, 베이스야.
미안하지만 불꽃놀이는 다음에 하라고. 장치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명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건 내 예상과는 좀 다른데.
클럿.
안녕히 겨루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넌 안 돼.
아, 로보 개 잘 쏜다!
여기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처리해. 난 잘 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치 준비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오케이, 여기까지. 아, 야, 로보 잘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한다. 끝이.
재미있었어?
준비 완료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.
잘 보여준다면?
확보 중. 드론 출격.
오!
집중해 쏘바. 제가 해냈어요.